부탁드립니다.
일단 아프리카 프릭스가 미드 세라핀 같은 픽이 기용된 순간부터 util 쪽이 강화되기 때문에 다른 캐리 라인들이 그만큼 밸런스가 잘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top에서도 일반적으로 탱커 쪽으로 간다라고 본다면, 그리고 올라프도 나중에 힘이 떨어지는 것까지 고려하면 결국에 돌고 돌아서 뱅 의존도가 되게 높아지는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첫 단추가 잘 꿰어져야 이제 온 맵시가 사는 거니까요.
<laughs> 아, 그렇죠. 기대한다 되길 겁니다. 예.
그렇죠.
잘하라. 예. 오, 또, 이거, 예.
근데 이거 폭탄 뻥 잡혔어요.
아이고! 레드가 화면에 잡히기 시작합니다. 왠지 눈에도 들어오고요.
스펠을 좀 빼놓긴 했으니까, 그죠 방금?
예.
점프를 뺀 건가요 지금?
그렇죠.
자, 뒤에 달려가죠!
지금 판정이 끊겼던 것 같은데
피누카 도끼!
끝났어요?
맞았고요. 아, 곧 띄웠어요.
자, 한 번 더 도끼.
다음
아, 적군이.
와, 이거 켈린이?
예.
켈린이?
와.
그래서
둘 다 실패.
야!
오.
와, 진짜 덕담 켈린.
그렇습니다. 켈리 덕담에게 닿지 못하도록 철저히 막았습니다.
딱 그 정도였죠? 되면 좋고 뭐 아님 말고.
예.
기다렸다.
그런데 여기서 역으로
다시 이번에 3명! 자, 들어갔습니다.
자, 켈린이
알켈린이.
점멸 없는 타이밍에
예.
도발 당함에 대한 스킬 잘 넣긴 했는데요.
이번에는
3대2라서
네.
헤카림이 지금 와도 헤카림 6렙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한번 예.
헤카림 6렙? 헤카림 6렙?
이 들어갈 수가 있나요?
아, 타워 근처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예.
부담은 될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용은 슬슬 건드리고 있습니다. 농심 쪽에서.
아, 이거 내주면 굉장히 아쉽거든요.
네. 이제 빨리 합류하죠.
대놓고 그냥 다 넘어오죠.
예.
근데 이런 미드 라인 타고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빨리 판단해야 됩니다.
리치는 어떡할 겁니까? 리치 안 오고 있고요.
켈린 쪽 갈리오 전멸과 알리 공격하는데요.
예.
피넛?
피노 넘어가야죠.
피넛이 제껴서?
예. 궁극기 있어요. 궁극기 있어요. 예.
아니 방금 피넛 거의 서커스 한 것 같았는데요?
근데 이러면 그냥 아트 안 부르고 top 미나요? 그래서 농심은 또 한 번 합리적인 판단을 하죠.
네. 괜찮다.
우리가 미니언 이득을 많이 봤으니까.
그렇죠. 이제 리치는 오지 않았다. 한번 박는 데까지 성공.
그리고 보통 더 절박한 쪽에서 저렇게 액션을 취하면 그 반대편 입장에서 그냥 줘도 그만이라는 생각 들거든요.
네.
그렇죠.
아프리카 프릭스는 대놓고 순간이동 다 쓰면서 우리 이거 먹을 거야 라고 얘기를
예.
<laughs> 아, 그러게요.
했으니까.
네, 문제는 슬슬 이제 메이징 신드라가 힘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게 문제인데요.
예, 이거 데미지가!
플라이가 버텼어요.
그리고 이 다음에
예. 드리드가 바로 옆에 헷갈이 오고 있습니다.
헤카림이 왔어요.
쓰면서
네,
자,
이거를 버스트.
왔어!
일단 잡아냈고요.
베인이 잡았고요.
그렇죠. 빨개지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와,
야,
네, 결국에 근데 이거를 어떻게 좀 쪼여보나요?
드레드 싸움이
그라가스도 오고 그러니까
네. 아트록스 옵니다.
커지는데요.
아트록스까지 와요.
예, 이거를 서로 지금 쪼이는 구도가 좀 맵이 큰데요.
네.
예, 맵이 넓어서 지금 그 피넛 쪽?
피노 약간 깊은 건가요? 제가 다 도발 걸리지 않았고요.
세라핀.
베인은 뒤쪽!
그렇죠. 따로 전부 다 각계 전투예요.
네. 자, 도끼질 하고 있습니다.
예, 위에서 지금 베인
도끼질.
자, 그 와중에
상대로 각계 전투.
네. 베인
베인도
그렇죠.
죽고.
잡혔고요.
앙코르가 일단 들어갔고 여기서 올라프가 다시
네.
아트록스가 이거
뽑아.
플라이 교환, 플라이는요.
리치가 엄청 쌩쌩한데요?
아트록스가 안 죽을 것 같은데요, 저 체력은요.
네. 네, 네.
리치가 너무 팔팔해요.
그렇죠. 올라프가 지금 합류하기도 좀 애매하고요. 올라프도 그냥 빠지는 게 낫죠.
스톱펀치. 와, 역시 한타의 농심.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시 눈 마주치나요?
예. 네.
한 번 더 베이드, 한 번 더 베이드.
예.
베이로 잘
아니,
신드라 입장에서는
걸렸단가요? 와,
드레드!
와
왜 나만 갖고 그래?
와, 드레드 진짜!
진짜 짐승이에요, 짐승.
네.
그리고 가장 먹잇감을 잘 찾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플라이가 맞은 다음에 그 다음에 드레드가 복수를 해주는 형식이.
이게 점멸 없는 신드라가 할 게 없거든요. 올라프 마주치면.
예.
네.
이번에 또 한번 가서 뭔가 에이 덮고
그러니까
자,
속도 관리로 네, 앞점프
다시 또
올라프를 한번.
드레드 잡아라, 드레드 잡아.
근데 그러는 사이에 드래곤을 일단 스택을 더 쌓으면 근데 더 죽으면
네. 그럼 여기서 플라이까지 컷.
아, 네, 이러면 좀 아픈데요.
예. 그렇죠. 3영은 물론 챙기겠습니다. 위쪽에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삼룡과 더불어서 bottom 쪽에서 이득을 본 건 맞는데 농심도 그만큼 위쪽에서 이득을 어느 정도 봐서 근데 서로 그냥 선택과 집중이 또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예. 일격한 선수 접근에 썼고요.
보죠. 이게
드레드가 들어가 보나요?
네.
드레드가?
만약에
밀고 접근에 쓰고.
미리 미쳤어요. 켈린이 미리 미쳤어요.
예.
한타각이라도 근데 카이사가 지금 도착.
그렇죠. 아코르 딱 터졌습니다만.
아트록스를 녹일 데미지가 나올지 일단 들어가면서 여기서
네. 자,
석공와요?
쫓아가면서 이 다음에 떨어지고
저격해서 잠깐 뛰었고. 네.
자, 추가로 밀고 나가면?
쫓아가면서 추격이 도끼 맞고
네.
추가로 밀고 나갔으면?
드레드가 앞장서야죠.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여기서 도발 근데
예.
도발?
안쪽으로 피넛이 돌파하고 위에서
네, 덕담이 멀쩡하면은, 덕담이 멀쩡하면
오히려 베이가 킬.
베이가 치고 빠지기 잘했고
네.
좀 위험하거든요.
피넛 치고 빠지기
덕담이!
아.
이렇게 되면 어그로 핑퐁이 지금 한 명씩
그쵸. 리치도
아,
치고 빠지
리치.
잡았어요.
컷. 다행히.
그래도 아직
예. 덕담
다음 도끼, 다음
드레드도 있고
빠져 덕담 덕담 덕담.
도끼, 다음 도끼.
와 근데 뱅 그러면 와
와, 덕담. 나는 빠져.
덕담 피넛!
와, 덕담. 와, 에이스 뛰었습니다.
서로 핑퐁 진짜 살벌했는데
예. 아, 결국 핵심 덕담 그리고 피넛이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도 10천 차 이상 납니다. 여유 있게 트리스타나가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타워 때려버리고요.
근데 어차피 일단
뒤에서 나타내, 뒤에서. 네.
아니, 그냥 막 들어가는데요, 농심?
예.
뱅을 지키면서 뱅이 다
네.
그렇죠.
때려잡아야 되거든요.
막 들어가는데.
예, 이걸 뱅이 다 잡아야 돼요.
예.
그래서 리치가
예.
네. 아우,
아트록스가!
근데 힘이 붙이죠.
킵니다.
딱
네.
네.
봐도. 그래서 와 다시
뱅 노출. 네. 오, 버텼습니다, 리치.
열심히 때리곤 있는데
예.
그냥 대장군이죠, 아트록스가.
예, 들어와서 그냥 끄떡 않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카이사 데미지가 묵직하게 들어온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따끔따끔한 느낌이에요.
예.
마치 너프전 소녀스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최고의 극찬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선봉에 서고 있습니다, 리치. 자, 5-1호로 바뀌었고요. 자, 미드 쪽 고속도로를 뚫었습니다.
그냥 주면은 거의 안 되니까 한번 쪼여봐야
예. 그렇죠.
아,
상대가 바로 친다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되는데, 예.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기회가 돼야만 됩니다.
일단 그나마 기인 쪽, 그나마 기인 쪽이니까 살짝 근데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그다음
그런데 뒤에서 헤카림,
위에서
피넛 쪽, 피넛.
헤카림이 제껴서
네,
일단 뱅 그리고
그리고 뱅쪽.
예.
예, 뱅이 드리블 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트리스타나
아, 들었거든요.
뱅이, 부활 끝나면,
네, 잘 빨아들였어요.
지금 이 다음에 덕담 쪽.
부활. 네. 자, 덕담 뒤로 빠졌습니다만,
피넛 빠지고
자, 그런데
네, 켈리컷, 네, 네, 자, 뱅, 네, 예, 범람이고 뱅, 네, 기절 걸렸습니다만 쫓아가서 뱅이가 잡았어요.
와 여기서 혹시 뱅이 여기서 뱅이 다 잡으면 계속 뱅이 때려주면 와 이거 뱅이 때리면 뱅이 때리면 예 여기서 아!
피넛에게 뭐 해야 돼? 피넛에게 뱅을.
이러면 아트록스가 왕인데요?
피넛이 몸을 대버렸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렇죠!
이러면 아트록스를 못 막아요.
뱅이 죽으면 안 되는 조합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누가 싸우겠습니까?
네.
딜러가 뱅밖에 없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피넛 적장 해치웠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제대로 배웠죠.
승전보 울려요.
플라이도 역시 컷. 드레드.
이러면 다 이제 그냥 보급병이에요, 사실상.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냥 드레드 무시 바로 앞으로 갑니다.
병사가 없어요.
와, 그래서 농심 레드포스, 와, 화끈하게 결국
예, 그래서 사람이 있어야지 전투를 하는데 장수만 있으면 뭐합니까? 예, 그렇죠. 29분 때 쌍둥이 건드리고 있습니다.
푹 치면서
왜 나와 근데 나오려 뱅도 8초, 기인도 약 나오고요.
그라가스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에라이 저리가!
네, 자 슬통도 있는데 네, 자 뒤에도 최대한 최대한 아니면 최대한 네, 뱅,
그리고 카이사가 나오면 카이사가 나오면 카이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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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여기서 아프리카 프릭스 이 비상 비상 들어온다.
하나 더 이치가 버티면 언제까지 버텨요? 버프릭스. 네, 여기 있다. 네, 자 그렇죠.
예, 여기 수비병 예, 더 불러야 돼요.
두 명이나 충분해.
예, 그렇죠.
근데 이 정도면은 막을만
바로는 두 명이나 충분해.
그렇죠.
하거든요.
네, 예, 그렇죠.
갈리오가 오면 3대2니까 그래도
이번에 덕담 잡는다. 이번에 덕담.
근데 이거
예, 약간 그러면 이쪽에 덕담 와, 진짜 이렇게 되면 그러면서 진짜 분위기 묘해집니다.
이거 일당다. 매운 걸렸고요. 매운 걸렸고요. 그리고 네, 거기 하나 더, 하나 더. 오, 완전히 협곡에 뭔가 미묘한 이게 이상한 텔도 있습니다.
오, 아프리카 프릭스 오, 성이 비었다.
네, 네,
성이 비었다.
이게 되나요?
나 여기서 네, 급하다.
예, 근데 이게 수비병
네, 하지만 수병 어떠지?
되나요? 이게
뱅이 왔어요.
근데 뱅이 센데요. 뱅이 센데요.
뱅이 왔어요. 뱅이 와서 네, 야
글쎄요.
이게
뱅이 바로 죽고 매우
아니
예,
걸리고 위치.
근데 헤카림이
예,
그렇죠.
뭐 딜템도 아닌데.
네, 네, 뱅, 목숨 두 개, 목숨 두 개, 목숨 두 개.
근데 뱅이 지금 뱅이 지금 일어났을 때 그러면
도끼도 있어요. 도끼 잡았어요.
그리고
뱅, 부활, 뱅 부활, 뱅 부활, 뱅 살았어요.
덕담이 밀고 나오면서 예, 뱅이 살아있어요 아직.
네,
덕담 멀쩡해요. 예.
그렇죠.
네, 현재 3대2. 여기 우물 근처, 우물 근처.
와, 아니 이게 무슨 영화처럼
예,
구도가 좀 묘했네요.
헤카림이 돌파해가지고 깃발이 딱 꽂아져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근데 아프리카 프릭스가 수비병이 근처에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깃발 꽂는 깃발 꽂고 깨야 되는 건데 거기까지는 안 됐습니다.
예, 그렇죠.
깃발은 기가 막혔는데.
와, 이게 무슨 서로 와 스펙타클합니다.
예, 예.
아니 구도가 참 묘했네요 진짜.
그러면 또 이쪽으로
또,
또 미리 먹기,
일단 버스트라도 네.
예, 용삼삼, 용삼삼.
먹고 도망가기. 아, 예.
3대 3.
예, 예.
또 다치게 되면은
오!
누구 끊기면 말할 것도 없고요. 자, 멸치 죽으면
에,
달려왔어요.
안 됩니다, 멸치. 아, 멸치가!
와! 비상 비상 비상!
그렇죠. 앙코르가 늦게 터졌습니다.
이거 완전 비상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전선에 물릴 수가 없거든요?
40여 초 아웃.
그럼 앞에서 싸워야 돼요.
예.
앞에서 싸워야 돼요.
그렇죠. 이거 필드입니다.
예. 전선 물리면 어차피 끝납니다.
예, 사실상 타워가 아래쪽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여기가 최후의 보루예요.
없는 거예요. 네, 쫓아가서 100, 1대1다, 100전 졌어요.
아, 근데 그래서 뱅이 드리블, 뱅이 드리블. 와, 졌어요. 이러면 덕담이 나오면서 농심 레드포스.
자, 덕담 보스.
역시 한타의 농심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꿈이었던가? 아프리카 막을 사람이 없네.
설레었냐?
<laughs> 설레죠, 솔직히 닉스 깨지면서
제제.
제제.
아, 애매해 일단. 나 세라핀이어가지고.
천천히 봐도 되겠다.
얘들아 천천히 해.
다음.
미드 웨이브 끝났어.
미드
야, 세라핀 노공, 세라핀.
나가줘.
나 여기 시야 뚫을게, 나.
웨이브 들어가면서 끝내자. 내가 걸어줄게.
미드 기다려줘, 라인.
하웨이브 들어와.
나 살았어. 걸렸다.
갈게, 나도.
올라프.
차에 잡았어.
나 공 있고.
올라프 못 잡았고. 끝낼게. 끝내자.
안녕하세요.
내가 란두인으로 제 화공캠 끊어버렸어.
아, 이 판 내가 키가 빠가지고, 아, 망했어.
아, 게임 재밌네.
그거 한 번에.
아, 근데 그거 못 끝내네?
뭐가 어쨌든 굉장히 꿀잼 매치였던 건 분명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거 진짜 골드.
어이구.
어이구.
순간적으로 아프리카 뭐 신호인가 싶었는데.
아, 그러게요. 예.
아쉽게 됐네요.
깨어나는 거 아마.
원딜들 데미지와 더불어서 드레드도 온몸에 피가 가득하네요.
그러게요.
네, 예, 베이의 DNA 뒤집어 썼지.
열심히 싸웠네요.
베이 갚아줘야 됩니다, 진짜. 네.
이 게임 드레드 올라프였으면 진작에 끝난 게임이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금요일에 분석 데스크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현이고요. 오늘의 분석 데스크는 고릴라님, 쿠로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릴라 강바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프로 이정입니다.
네, 플레이오프행 막차 티켓 다툼으로 협곡이 뜨겁습니다. 중위권 다툼도 막바지를 향해 가는 가운데 오늘은 1세트 농심 레드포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가 세라핀을 선택하면서 후반 가면 좀 힘을 더할 수 있는 보험을 마련하기도 했는데 11.5 패치 이후에 어제는 픽도 밴도 되지 않았는데 오늘 드디어 너프 이후에 첫 등장이 됐어요.
맞습니다. 이제 세라핀이 패시브와 궁쿨이 좀 너프가 됐는데 이 점은 이제 bottom에서는 좀 크게 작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미드 입장에서는 어차피 라인 미는데 문제 없고 패시브로 뭐 딜을 하는 캐릭도 아니고 어차피 한타의 유지력과 한타력으로 좀 뽑는 건데 그래서 저는 이런 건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하고 문제는 그냥 카이사가 원딜 체제였어요. 원딜 체제라서 저는 차라리 top에서 그라가스 선pick 말고 제이스 같은 걸로 좀 딜을 좀 채워주고 어차피 이제 어그로는 좀 올라프와 갈리오가 좀 끌어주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딜을 좀 더 채워주는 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농심 레드포스 하면 bottom이 강점이고 bottom 게임을 잘한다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프리카 프릭스도 오늘 bottom을 위한 게임을 준비해오면서 사실 원래 기인 선수가 캐리를 하게끔 정글이 도와주는 그런 플레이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라가스를 선pick을 하면서 정글러가 bottom 쪽을 봐주는 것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네.
근데 bottom 상성이, 그러니까 bottom 게임을 하기에는 상대가 조금 더 유리한 것도 있었고 또 1레벨에 실수가 나오다 보니까 아프리카 프릭스가 조금 원하던 구도가 안 나오다 보니 후반으로 갔을 때 세라핀이 껴있지만 뭔가 딜이 애매해서 상대를 못 죽이는 상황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실수랑 bottom pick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렇게 딜이 충분하지 못할 때는 한 명을 물고 차례차례 잘라줬어야 하는데 bottom 쪽에서 좀 포커싱이 부족한 모습이 나오면서 조합이 잘 살아나지 못했어요.
맞습니다. 이제 농심 레드
네, 아시죠? 네.
포스가 <laughs> 네, 살짝 좀 무리하면서 타워를 깨고 이제 카이사를 무는 장면이었는데 여기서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의 대처가 되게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여기서 갈리오가 카이사한테 궁이랑 이 W 스킬도 히트가 안 되는데 이 갈리오의 스킬도 좀 아쉬웠고 이제 올라프가 혼자서 신드라를 마크하러 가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트록스와 헤카림이 너무 편해졌어요.
네.
그래서 올라프가 안 따라가고 아트록스 쪽에서 그냥 다 같이 좀 아트록스 때렸으면 한타 구도가 좀 더 이뻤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저 상황에서는 카이사가 아직 세지기 전, 그러니까 Q 업그레이드도 안 됐던 상황이고 올라프 같은 경우에는 1코어가 완성된 시점이었기 때문에 올라프가 때리기만 하면은 정말 센 타이밍이었는데 신드라 쪽에 조금 시선이 쏠리게 되면서 그러니까 조합의 강점이 사라졌다 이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뭔가 화력이 반으로 갈리면서 아프리카 프릭스는 화력 차이를 극복하지 못했고요. 아트록스의 성장세가 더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또 농심 레드포스가 빠른 바론 판단으로 승기를 빨리 가져왔어요.
네, 그렇죠. 게임이 <laughs> 좀 이상하게 길어지긴 했지만 여기서 헤카림이 카이사를 정말 쉽게 궁을 뺍니다. 정말 쉽게 궁을 빼고 여기서 카이사가 집을 안 간 지 조금 오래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트리스타나가 그걸 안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상대 카이사가 집을 갈 거라고 예측을 하고 바론을 치기 시작을 하면서 여기서 바론을 정말 끝까지 치는데 여기서 알리스타도 이제 올라프가 들어오긴 하는데 올라프가 점멸이 아니라 고스트인, 그러니까 유체화기 때문에 알리스타가 한번 밀고 바론을 마무리하고 여기서부터 싸움이 시작이 되는데 알리스타가 먼저 터지고 시작하면서 이거 싸움이 농심 레드포스가 불리해 보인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보시면 적군아이가 뒤에 3명을 묶어버렸는데 그라가스는 그 타이밍에 점멸 배치기로 들어가다 보니까 딜러가 호응이 안 되면서 농심 레드포스가 시간을 벌게 되고 이렇게 끝까지 지속하겠는데 아트록스가 안 죽고 또 데미지가 애매하고 헤카림 다시 들어가지고 덕담 선수는 상태도 좋다 보니까 딜을 해주면서 와, 트리스타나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진짜 안 죽어요. 네.
저는 저렇게 조금 잘 계속 흡수해서 싸우는 트리스타나를 조금 오랜만에 본 느낌이에요.
네. 네.
되게 W 활용이 되게 좋았고 또 베이 선수의 적군 Y가 두 번이나 히트를 시키면서 뭔가 농심 레드포스의 그런 상황을 잘 만들어준 것 같아요.
네. 오늘 대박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던 경기를 보여줬던 농심 레드포스인데요. 1세트 승리까지 가져갔습니다. 1세트 POG 만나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덕담 선수가 POG를 받게 된 이유는 저는 저게 컸던 것 같아요. 바론 쪽에서의 저 이제 원딜로서의 하이라이트를 좀 보여준 느낌이라.
바론 앞에서 마지막 한 방.
근데 여기서도 그러니까 킬을 정말 잘 따고 갔죠. 딜 계산이 정말 좋았던 거고 여기서도 정말 그러니까 자기가 위험한 타이밍에는 갈리오가 들어오니까 로켓 점프로 그걸 흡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상대 스킬이 빠졌다 싶으니까 다시 들어가서 딜을 해주고 앞점프까지 쓰면서 내가 살아갈 각과 내가 때려야 할 각을 정말 잘 보는 느낌이었고요.
빼고.
그리고 전 좀 놀랐던 게 사실 그러니까 수호천사를 3코어쯤에 갔어요. 조금 빨리 가면서 그 상대가 나만 죽이면은 그러니까 상대가 나를 보러 들어올 건데 내가 죽어도 아트록스가 충분히 그를 딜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 빌드 선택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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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장면은 뱅 선수가 약간 실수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갈리오가 그 전에 죽었기 때문에 뱅 선수 입장에서는 저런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뱅 선수 입장까지 대변을 해주셨습니다. 9표 중 7표 받았습니다. 덕담 선수가 이렇게 1세트 POG를 차지했는데요. 농심에게는 6강 진입을 위한 절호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2세트 승리로 유리한 고지에 오를 수 있을지 2세트 경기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